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현수 민정수석이 휴가에서 복귀하고 거취를 문재인에게 일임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검찰 중간 간부 인사 발표에서 윤석열 검찰총장과 신현수 민정수석의 의사가 상당 부분 반영이 됐기 때문에 문제가 이렇게 일단락된 상태에서 문재인이 신현수의 사표를 수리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울 것입니다. 일단 문재인은 이 국면을 일단 넘겨보자 이런 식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신현수 사태는 이걸로 종결되는 게 아니라 저는 시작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왜냐, 제가 생각하는 이 사건의 의미와 그리고 결과가 나름대로 의미심장하기 때문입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자, 이것은 일단 윤석열 검찰총장과 신현수 민정수석 팀의 정서적 연대를 바탕으로 하는 판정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검찰의 중간 간부에서 가장 주목받았던 인사, 현 정권의 비리를 수사하고 있는 수사팀의 팀장들이 전부 다 유임됐습니다. 원래 문재인과 박범계의 의도는 1차 이성윤의 유임에 이어서 2차 이 중간팀들의 형사 부장들을 전부 다 교체해서 문재인 정권에 대한 수사의 동력을 상당 부분 빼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월성 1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대전지검의 형사부장. 두 번째, 김학의 불법 출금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수원지검의 형사부장. 세 번째, 채널A 사건과 관련해서 한동훈 검사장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는 서울중앙지검의 변필건 형사부장. 이성윤 중앙지검장과 대립하고 있는 인물이죠. 어쨌거나 변필건 형사부장을 특히 핀셋으로 뽑아내듯 핀셋 교체를 하려는 것을 윤석열 검찰총장과 신현수 민정수석이 막았습니다. 물론 저쪽 문재인과 박범계가 원하는 인사가 이루어진 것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친문, 친추미애, 친박범계, 임은정 대검 감찰 연구관.
이 사람을 대검 감찰과장으로 승진시키려고 하는 것을 윤석열 총장이 막았습니다. 그랬더니 박범계 법무장관이 임은정 감찰연구관을 서울중앙지검의 검사로 겸임 발령을 해서 수사권을 부여했습니다. 임은정이가 평소에 얘기한 것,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한 수사 때 검사들의 일종의 직권남용이 있었다, 위증을 교사했다, 이런 의혹을 파헤치겠다라는 말을 해왔는데 실제로 파헤칠 수 있는 수사권을 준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미 대검에서 조사를 해서 검찰에서 조사를 해서 이미 다 무혐의로 밝혀진 사안입니다. 무리하게 밀어붙이지는 못할 것입니다. 결과로만 보자면 저는 윤석열 검찰총장과 신현수 민정수석의 판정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이 정권 들어서 어떤 이 정권의 무도하고 부당한 인사를 이 정도로 브레이크 건 것은 아마도 처음 있는 일일 것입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이 감사위원회 인사를 브레이크 건 일이 있었죠. 제가 이번에는 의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것은 특히 신현수라는 인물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신현수는 문재인 정권 들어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1번, 최재형 감사원장이 2번, 세 번째로 문재인이라고 하는 대통령 권력의 무도하고 부당한 일에 항거한 그런 반기를 든 나름대로 배짱 있고 의미 있는 인물입니다. 저는 벌써 4년 전부터 신현수를 주목을 했습니다. 제가 동영상에서 몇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그가 국정원의 기조실장이라고 하는 돈과 예산을 주무르는 핵심 요직을 1년여 만에 그만둘 때, 스스로 사표를 던질 때 신현수의 지인으로부터 저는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신현수가 지인들에게 서훈 국정원이 너무 해도 해도 너무한다. 그건 무슨 얘기였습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남북 정상회담을 위해서 대북정책을 하면서 꼼수나 편법이나 장난을 치는 것이라든가, 아니면 이른바 적폐청산의 미명하에 국정원의 과거사 조사위원회가 각종 무리한 일을 저지르는 것. 자, 이런 것들을 의미한 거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정권에 항명하고 고발자로 나선 사람들은 기획재정부의 신재민 사무관, 그 다음에 민정특별감찰반의 김태우 수사관 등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제외하고 가장 고위직, 자, 그리고 역사상 대통령의 민정수석이 대통령에게 항명을 해서 저런 식으로 사표를 던졌던 일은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대통령의 권력의 촉각, 촉수, 민정수석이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국정원 기조실장 때 그가 사표를 던진 것은 세인의 주목을 그렇게 많이 받지 못했지만 이번에는 엄청난 권력의 충격파가 됐습니다. 신현수는 나름대로 윤석열 검찰총장의 대학교 2년 선배인데 윤 총장이 사석에서 현수형, 현수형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비록 노무현 청와대에서 문재인 민정수석 밑에서 사정비서관을 맡았고 그 인연으로 문재인 좌파 정권의 중용이 되고 있지만 신현수는 나름대로 개혁적이고 보수적이며 원칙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윤석열과 코드가 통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제목에도 달았습니다마는 문재인은 신현수를 그 자리에 두든 안 두든 앞으로 계속 눈치를 볼 것이다. 신현수가 국정원과 문재인 청와대의 깊숙한 비밀을 알면 알수록, 그리고 윤석열과 정서가 통하면 통할수록, 윤석열 총장이 7월 달에 검찰총장을 그만두고 올 하반기부터 대통령 선거 국면이 열리고, 그런 와중에서 문재인 권력이 요동치고, 그 요동에서 만약에 신현수 민정수석이 튕겨져 나간다면 신현수는 문재인 권력에 대한 무서운 고발자, 무서운 항거자가 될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